두아디라 교회의 세 번째 시간입니다. 아, 지난주에는 두아디라 교회가 왜 칭찬을 받았는가, 성령께서 왜 두아디라 교회를 그렇게 칭찬하셨는가라는 것을 우리가 살펴봤고, 자, 오늘부터는 이제 두아디라 교회의 문제점이 도대체 무엇이었는가, 왜 두아디라 교회가 그렇게 성령으로부터 책망을 받을 수밖에 없었던 그 이유가 도대체 무엇이었을까 하는 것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두아디라 교회의 책망 중에 이십 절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그러나 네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 자칭 선지자 하나 하는 요 부분입니다. 이 선지자라 하는 이 부분을 가지고, 자, 오늘은 구약 속에 나타난, 특별히 예레미야서에 나타난 거짓 선지자는 도대체 어떤 사람들인가? 그 다음에 다음 주에는 신약 성경 속에서 예수님으로부터 시작된 신약 성경 속에서 나타난 거짓 선지자들은 도대체 성경은 뭐라고 얘기를 하는가? 이 부분하고, 그 다음 시간에는 이십일 세기 현대 교회 속에 나타난 거짓 선지자들은 도대체 누구인가 하는 이 세 부분으로 우리가 함께 나눠서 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나누는 이유는 뭐냐면, 구약에 나타난 거짓 선지자나 신약에 나타난 거짓 선지자나 이십일 세기 지금 현재 나타나고 있는 이 거짓 선지자들이 사실은 일맥상통합니다. 우리가 알기로 구원파, 신천지, 다락방 뭐 이렇게들 얘기를 하는데요. 이게 새로운 게 아닙니다. 신약 예수님 시대와 사도들 시대에, 초대교회 시대에 전부 다 있었던 문제들이 다시 또 올라가면 구약 시대로 동일하게 이 문제가 교회 안에 있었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럼 도대체 무엇이 문제일까? 왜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런 것에 쉽게 넘어가고 이런 것에 왜 쉽게 유혹을, 유혹을 당하는가 하는 이게 문제 아니겠습니까? 여기에 대한 결론은 하나입니다. 말씀을 깊이 있게 묵상하지 못한 이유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조금만 더 깊이 있게 볼 수 있다면 그런 유혹이 쉽게 넘어가지 않을 텐데, 우리가 말씀을 조금만 더 세심하게 본다면 그 사람들이 거짓으로 하는 것을 쉽게 우리가 찾아내서 결코 그런 데 흔들리거나 넘어지지 않을 텐데 왜 그렇게 쉽게 넘어지는가? 바로 그 이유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예레미야서를 중심으로 도대체 선지자는 뭐 것이 선지자고, 다시 말해서 목사는 무엇을 하는 사람이 목사이고, 어떤 목사가 거짓 목사이고, 어떤 복음이 거짓 복음인지, 이것을 우리가 오늘 예레미야서를 중심으로 해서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자, 이것을 우리가 보기 위해서 예레미야서를 우리가 찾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구약으로 넘어갑니다. 예레미야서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다시피 예레미야는 눈물의 선지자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특별히 이스라엘을 이방으로 칠십 년 동안 포로로 잡아가실 수밖에 없었던 그 상황의 역사 속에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눈물로 눈물로 이스라엘을 회유했던 선지자가 바로 이 예레미야 선지자입니다. 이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가 과연 선지자는 뭐 하는 게 선지자인가라고 하는 겁니다. 그 선지자의 모습들을 우리가 한번 보길 원합니다. 자, 일 장 칠 절부터 구 절까지 있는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천오십 페이지입니다. 구약성경 천오십 페이지. 자, 예레미야 일 장 칠 절 구 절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너는 그들을 인하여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그 손을 내밀어 내 입에 대시며 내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어디에 두었노라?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자, 그러면 선지자의 제일 번의 직무는 뭡니까? 하나님께서 그 입술에 주신 말씀을 전하는 것이 선지자입니다. 다른 그 어떤 사명보다도 가장 제일의 중요한 사명은 바로 이 사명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입술에 주신 말씀만을 전하는 사람, 이 사람을 선지자라고 우리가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입술에 주신 말씀만을 전하는 사람, 이 사람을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느냐? 목사라고 얘기합니다. 그 외에 그 어떤 것도 해서는 안 되는 사람이 바로 선지자이고 바로 목사입니다. 이런 직무를 받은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하지 말고 내가 누구에게 보내든지 가야 할 직무를 가진 사람이 선지자입니다. 그래서 목사 이 안수식이 이루어질 때 대부분 하는 찬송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어디든지 가고 아골 골짜기 빈들에도 가고 죽음 있는 골짜기도 가고 하나님께서 명하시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가겠습니다 라고 그 다짐, 삶에 대한 다짐하면서 부르는 찬송이 바로 그 찬송입니다. 선지자는 다른 직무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을 입에 담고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가야 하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명령이라면 어떤 명령이라도 순종하고 복종해야 될 책임과 의무가 있는 사람이 바로 선지자입니다. 오늘날 하는 목사입니다. 이 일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해야 될 일이 뭐냐? 팔 절입니다. 너는 누구든지 두려워하지 말라. 누구든지 두려워하지 말고 내가 네 입술에 준 말을 가지고 죽음이 있는 곳이든 핍박이 있는 곳이든 환난이 있는 곳이든 어떤 곳이든지 마다하지 아니하고 그곳을 가라. 명령을 받은 사람이 선지자고 목사인 것입니다. 목사가 교인을 무서워하고 교인을 두려워한다면 그 자리에 서 있으면 안 되죠. 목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위해 그 다른 말씀을 증거한다면 목사는 그 목사의 책임을 다하지 못하는 겁니다. 이 세워주신 이 강단에서는 그 어떤 말보다 하나님께서 마음에 주신 그 말씀만을 증거하는 곳이 바로 이곳인 줄 믿습니다. 근데 이 말이 이 아래 앉아있는 여러분이 듣기에 이게 괜찮은 말이냐? 어렵습니다. 참 힘든 말씀입니다. 이 주어주신 말씀이 그냥 우리에게 복을 선포하는 말씀 참 좋겠습니다. 그냥 자랑만 하는 말씀 참 좋겠습니다. 그런데 성령께서는 그것이 아니고 달리는 말에 채찍을 한 번 더 가하듯이 열심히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힘과 용기를 북돋아 주기 위해서 더 열심히 하라고 성령께서 그 입술에 주신 말씀을 증거하는 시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사야서 육 장 팔 절에도 말씀 마찬가지 말씀입니다. 이사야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어떻게 고백합니다. 오 하나님, 나는 입술이 부정한 자입니다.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이 백성에게 가겠습니까? 라고 자기의 부정함을 얘기할 때 하나님께서는 제단의 숯불을 들어서 이사야의 입술을 정결케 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육 장에 오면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죠? 저 백성을 위해서 내가 누군가를 보내야 되겠는데 저 백성에게 회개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내가 누군가를 보내야 되겠는데 누가 이 복음을 들고 저들에게 갈까? 하나님께서 누구를 보내기를 고민하고 계실 때입니다. 왠지 아십니까? 그 자리는 죽음이 기다리고 있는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그 자리는 고난이 기다리고 있는 자리였기 때문입니다. 그 자리는 환난과 핍박이 기다리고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입술의 정결함을 받은 이사야, 그때 하나님 앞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님, 나를 보내주시옵소서. 나를 보내주시옵소서. 사랑하시는 우리 가족 여러분, 여러분이 교회의 담임 목회자를 위해서 기도해야 될 기도가 바로 이겁니다. 당신이 세워주신 하나님의 귀한 목자가 사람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죽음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환경 쳐다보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 있는 그 말씀만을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하게 증거할 수 있는 그런 목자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여러분이 저를 위해서 기도해야 될 제목 바로 그 제목입니다. 여러분이 이 시대에 많은 목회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기도 제목이 뭡니까? 바로 이겁니다. 이 시대에 있는 모든 하나님의 목사님들이, 하나님의 사자들이 사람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환경을 쳐다보지 아니하고 주어진 하나님의 능력 있는 그 말씀만을 담대하게 증거할 수 있도록 하나님 그 모든 하나님의 목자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여러분, 그렇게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이 여러분이 사는 길이고 그리고 내가 사는 길인 줄 또한 믿습니다. 이 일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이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넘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데 그 예레미야 시대 때 어떤 일이 일어났느냐? 자, 우리 이십삼 장으로 잠깐 넘어가겠습니다. 예레미야 이십삼 장 십삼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이십삼 장 십삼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내가 사마리아 선지자들 중에 우매함이 있음을 보았나니 그들은 바알을 의탁하고 예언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그릇되게 하였고 라고 기록합니다. 바알은 풍요의 신입니다. 바알은 풍족함의 신입니다. 농경사회를 하고 있는 이 이스라엘 바로 이웃된 모압과 그 외의 지역에는 반드시 필요했던 신이 바로 이 풍요의 신이었던 바알 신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외치는 그 외침이 뭡니까? 바로 그 다음에 올 외침입니다. 이 이십삼 장에는 특별한 제목이 하나가 붙어있는데 그 제목이 뭐냐면 거짓 선지자들이라는 제목이 붙어있는 장이 바로 이사 예레미야 이십삼 장입니다. 이 이십삼 장을 여러분이 읽고 또 읽고 읽고 또 읽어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자들이 거짓 선지자가 되지 않기를 위해서 여러분 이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십사 절부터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예루살렘 선지자들 중에도 가증한 일이 있음을 보았나니 그들은 간음을 행하며 행한 자의 손을 굳게 하여 사람으로 그 악에서 돌이킴이 없게 하였은즉 그들은 다 내 앞에서 소돔 사람들과 다름이 없고 그 거민은 고모라 사람들과 다름이 없느니라. 거짓 선지자들의 가장 도드라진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 마음 중심에 하나님의 거룩함이 없지 않는가. 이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이 자리가 얼마나 거룩한 자리입니까? 아니, 하나님 말씀 그 자체가 얼마나 거룩한 말씀입니까? 이 거룩한 말씀을 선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그 마음에, 그 중심에 거룩함이 소멸된다면, 성결함이 소멸된다면, 순결함이 소멸된다면 그 말씀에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다. 이 시대의 문제가 무슨 문제입니까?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또 회개하고, 사실 여러분 이해하고 용서하고 들으십시오. 오늘 이 자리에 서는 게 정말 어려운 것을 느꼈습니다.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오늘 그냥 하나님의 말씀 읽고 내려갔으면 좋겠다. 올라오면서도 고민해보고 또 이 자리에 서서도 고민합니다. 왜요? 오늘 이 말씀이 저한테 굉장히 많이 부딪히는 말씀입니다. 정말 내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성결하게 살고 있는가? 내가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그렇게 온전한 삶을 살고 있는가? 내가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삶을 내가 살고 있는가? 내가 그렇게 살고 있기에 내가 우리 가족들에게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 그렇게 내가 이 말씀을 선포할 수 있는 자격이 됩니까? 삶을 돌아보고 또 돌아봐도 이 말씀을 선포할 수 있는 자격이 전혀 얼마나 하나님 앞에 죄송스럽고 얼마나 여러분에게 미안한지 여러분의 목회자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룩하고 성결하고 순결하고 세상과는 구별된 삶을 살면서 이 복음을 들고 그리고 증거하는 복음 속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야 그렇게 살지 못하고 그렇게 행하지 못하고 이 말씀을 전하니까 능력 있는 하나님의 이 말씀이 우리 가족들에게 힘이 되지 못하고 능력이 되지 못하고 얼마나 가슴 아프죠. 그리고 또 울어오면서 하나님 앞에 또 다시 하나님, 내 속에 성결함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내 속에 하나님 거룩함을 다시 한번 세워주시옵소서. 다윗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했던 그 기도가 하나님 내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속에 하나님의 영을 떠나지 말게 하시고 내 속에서 하나님의 정결한 영을 새롭게 하여 주셔서 우리 가족들에게 증거되는 이 말씀이 진짜 힘이 되고 능력이 되는 그런 말씀이 되기를 하나님 간절히 간절히 사모합니다. 사랑하시는 우리 가족 여러분, 내 삶이 거룩해서, 내 삶이 성결해서, 내 삶이 순결해서 그래서 이 말씀을 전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보다 제가 더 믿음이 뛰어나서 이 말씀을 전하는 거 아닙니다. 오늘 주신 귀한 말씀처럼 내 자신이 거짓 선지자가 되면 안 되겠기에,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내가 거짓 선지자가 되면 안 되겠기에 우리가 함께 이 말씀을 통해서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격려하고 위로해서 내가 거룩하고 여러분도 함께 거룩해서 이곳에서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그 거룩함이 회복되어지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하시는 우리 가족 여러분, 이것 말고는 답이 없습니다. 이 시대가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저 세상 밖에 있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 있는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하나님의 모습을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왜 세상 밖에 있는 사람들이 교회를 비난합니까? 그들은 압니다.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을 알고, 이곳에서 예배하는 사람들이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것을 알기 때문에 교회를 비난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시는 우리 가족 여러분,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서기를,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서 거룩이 회복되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다음 말씀 봅니다. 십육 절 십칠 절 말씀 봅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에게 예언하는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말라. 그들은 너희에게 헛된 것을 가르치나니 그들의 말은 묵시는 자기 마음으로 말미암은 것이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것이 아니니라. 항상 그들이 나를 멸시하는 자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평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라 하며, 또 자기 마음에 강팍한 대로 행하는 모든 사람에게 이르기를 재앙이 너희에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하였느니라 이렇게 기록합니다. 거짓 선지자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그들의 삶이 잘못됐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무엇을 선포하느냐? 걱정하지 마.
내일은 잘 될 거야. 오늘은 비 온대도 내일은 잘 될 거야. 오늘의 삶이 곤고하지만 걱정하지 마. 내일은 잘 될 거야. 이것이 바로 거짓 선지자들에게 가르쳐주는 큰 비밀이죠. 거짓 선지자들의 특징이 뭡니까? 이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지 말라 얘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하지 말라 얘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도 믿지만 이것도 같이 하면 좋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게 거짓 선지자들이 가져다 주는 거예요. 이들은 하나님을 부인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교회 존재 자체를 부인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삶 자체를 부정하는 사람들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명심해야 합니다. 아니에요. 얼마나 달콤한 얘기입니까? 우리 금요일 날도 말씀 들으면서 우리가 얘기 나눴잖아요. 우리 모두는 다 위로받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두 전체는 다 격려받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두는 다 칭찬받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그것만이 전부가 아닙니다. 분명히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 이후부터 나온 하나님의 말씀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을 받은 것이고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라고 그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온전하게 세우기 위해서 또 채찍질하시고 또 채찍질하시는 말씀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평안의 복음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위로의 복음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격려의 복음이 있습니다. 이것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있는 사람이 누굽니까? 지난 한 주 동안 세상에 나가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다가 핍박받고 고난받고 억압받고 그 안에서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서 몸부림치다가 오늘 이 시간 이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사람이 성령의 위로하심과 격려하심이 차고 넘칠 줄 믿습니다. 한 주간 동안 세상에 살면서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와서 하나님 나를 위로해 주시옵소서, 나를 격려해 주시옵소서, 그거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거짓 선지자들의 말에 귀 기울이지 마십시오. 거짓 선지자들 말에 현혹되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강단은 고독 강론을 하는 곳이 아닙니다.
이 강단은 우스갯소리를 만들어내는 것이 아닙니다. 이 강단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을 선포하는 곳이 바로 이 강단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입술에 평안의 복음을 주시면 평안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고, 이 강단에서 하나님께서 내 입술에 우리 가족들에게 질책의 복음을 주시면 질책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 바로 이 강단인 줄 믿습니다. 이 안에서 말씀을 듣는 여러분이 해야 될 일은 뭡니까? 그 말씀을 아멘으로 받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 말씀이 나에게 부딪힌다면 부딪히는 대로, 그 말씀이 나에게 부담이 되면 부담이 되는 대로, 그 말씀이 나에게 은혜가 되면 은혜가 되는 대로 하나님의 절대적인 이 말씀에 아멘하는 우리 가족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의 입술에는 하나님께서 받은 그 말씀이 그들의 입에는 없습니다. 그들은 그저 이 자리에 앉아있는 많은 회중들을 위해서 그들에게 듣기 좋은 소리, 그들이 듣고 싶어하는 소리, 그들이 마음에 원하는 소리만을 전하는 게 바로 거짓 선지자입니다. 이 시대에 거짓 선지자가 되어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시는 가족 여러분, 거짓 선지자들은 마지막은 하나님께 버림을 받을 뿐이고 그들이 치욕과 수치를 당하게 됩니다. 여러분은 어떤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께 버림받고 수치와 멸시를 당하시기 원합니까? 아니면 오늘 당장 내 듣기에 쓴 말씀이라 할지라도 그 말씀을 아멘으로 수용하고 온전한 하나님의 구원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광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귀한 모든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은 거짓 선지자가 아닌 참 선지자의 말에 귀를 기울일 수 있는 그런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 끝나고 나면 여러분 집에 돌아가셔서 다시 한번 예레미야 이십삼 장을 묵상하시면서 이 말씀을 깊이 있게 읽고 앞으로 내가 어떻게 거짓 선지자와 참 선지자를 구분할 것인가, 내가 이 교회 안에서 들어야 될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인가를 깊이 있게 묵상하는 그런 은혜의 시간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원하는 사람이 많이 배우고 잘나고 똑똑하고 권세 있고 권력 있는 사람이 아닌 오직 하나님 앞에서 성결함과 거룩함과 순결함을 유지하는 하나님의 사람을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부족한 종이라 오늘 이 자리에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듣는 하나님의 자녀들이라 마음과 뜻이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서 성결하고 거룩하고 순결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결단케 하시고 이 일을 위해서 눈물을 흘리고 몸부림칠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